무료의료비 급여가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건강보험공단에서 이제 환수를 지금까지 해왔는데 그게 되어야만이 이제 타격 때문에 이제 그쪽에서 그런 행위들을 못하게 되는데, 지금 치과 쪽 선생님들을 보니까 주로 네트워크 쪽 치과 쪽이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데, 저희 약사회 쪽은 자본을 가진 의약품 도매상들, 이런.
치과의사회 한의사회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관악구 한의사회에서 회장도 이 문제에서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의료법상 의료인 실제로 저희 한의사들도 한의사들 중에서도 사무장 병원이라고 할 수 있는 법제의사를 통한 불법 의료 행위 단속팀이 이사회를 할 때마다 항상 이 불법 의료의 단속 상황에 대해서 항상 문건으로.
이제 합헌 판결 이후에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는 뭐 강력한 처벌 규정이라든가 보완입법에 대해서는 이제 협회도 이제 합헌 판결 이후에 이슈 레포트나 이런 걸 통해서 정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근데 지금 이제 제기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이 법 자체보다도 이 법을 이제 만든 과정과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제도가 시행되지 않은 것, 그리고 또 이제 합헌 판결 났을 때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이런 관점에서 의료법에 이제 개설 기간에 관한 개설에 관한 조항이잖아요. 1인 1개소법이. 근데 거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우리나라 의료법에 있는 가장 특징이 그러니까 영리행위를 위해서는 의료기관을 개설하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리행위를 하는 가장 대표적인 기구가 사회적 조직체가 법인이잖아요. 영리법인, 주식회사. 이런 3분의 1은 나도 참여하겠다. 해도 영리병원이 뭔지 모르지만 뭔가 이렇게 정부에서 얘기하는 대로 굉장히 활발한 이렇게 뭐랄까 그 돈벌이 수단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럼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집행부에 있은 김세영 집행부였었는데요. 그때 정책이사 하시면서 또 같이 접목을 시켰어요. 접목을 시키시면서 아마 이야기하라 그러면 굉장히 많은 시간을 책 한 권을 풀어낼 수 있을 정도로 거기에 대한 ABCD가 아마 있으세요. 근데 오늘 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면 된다고 보고요. 또 뭐 지금 현재 지자체에서 우리가 보건소에다 신고를 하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있는 개설 허가 취소도 지금 지자체 쪽에다 영향을 줘서 아예 예방을 하는 쪽으로 가자. 이러한 법안들이 많이 대두되고 있어요.
그 정부 쪽에서랑 이제 이렇게 뭐 자본계 쪽, 뭐 기재부라든가 이쪽에서는 이제 영리 법인 약국을 허용하는 쪽으로 드라이브를 걸어가지고 실제로는 이제 걸었거든요.
그래서 국회
근데 이제 약사회 쪽에서는 그때 이제 그 준비를 크게 많이 안 하고 있었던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일반 약사 처음에는 강력하게 못했지만 저희 뭐 이제 뭐 건강사회 약사를 비롯해서 이제 많은 시민 보건의료 단체들이 나서가지고 영리 법인 약국이 생기게 되면 실제로는 이제 그 약국이 한쪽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이제 법인이나 자본이 들어와서 그냥 여러 개 약국을 그냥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때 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위기 상황이 벌어졌었는데, 그때 이제 약사회 쪽에서도 처음에 나서지 못했지만 나중에 분위기 파악을 하다 보니까 이게 밀려서 되게 되면 일반 약국이 다 없어지게 되면 약사회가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위기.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위하고 우리 또 다 각자 단체에서 우리는 치과계는 구강건강, 또 우리 약사회나 또 한의사회, 의사협회 다 또 의료계도 국민들을 위해.
할 때도 굉장히 깜짝 놀랄 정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저희가 스스로 인지하는 것보다 저희 협회의 힘, 치과의사 직능단체의 힘은 굉장히 강력하고 필요로 하는 곳이 많습니다. 특히나 그 힘을 잘 활용한다면, 그리고 이 영리병원 반대 정책이라는 이런 것들을 잘 국민들의 지지를 얻고 있는 걸 잘 활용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